경남에프씨가 일부 리그 승격에 또 실패하며 시즌을 마무리했죠. 성적 부진의 원인으로 감독의 자질 논란이 불거지면서 올해 재계약이 끝나는 설기현 감독의 거취를 놓고 설전이 오가고 있습니다. 서창우 기자입니다.
설기현 감독이 지휘봉을 잡았던 이 년 모두 승격에 실패한 경남에프씨. 지원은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. 올 시즌 경상남도가 지원한 보조금만 백팔억 원. 이 가운데 경남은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선수 영입 등 선수단 운영비에 썼는데 일부 리그에서 뛰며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등을 소화했던 이천십구 년과도 비슷한 수준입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크게 준 입장료 수입을 메워주는 등 지원이 다소 늘어났다는 게 도의 설명인데 덕분에 경남은 올해 이정협을 영입하는 등 리그에서 최고 수준의 선수단을 꾸렸습니다.
선수 영입도 그렇고 배려를 해줬는데 그 다음 시즌 두 번째 시즌이 오히려 첫 번째 시즌보다 성적이 안 좋았으니까 그러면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이게 팀이 새로운 감독이 와서 팀이 발전해가는 과정이 아니라.
하지만 결과가 좋지 않자 올해 계약이 끝나는 설 감독에게 더 이상 기회를 줘선 안 된다며 한 팬이 일 인 시위를 벌였는가 하면 도의회에서도 공개적인 질타가 있었습니다.
막대한 도민의 혈세를 투입하고서도 이런 성적이면 스스로 책임을 통감하고 자리를 내려놓는 게 도리가 아닐까요?
요즘 계속 뭐 여러 말씀들이 있으셔서 어떤 게 최적의 방안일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저희가 의논 중에 있습니다.
다만 도가 현재 권한대행 체제로 운영되고 있는 데다 내년 지방선거까지 앞두고 있다 보니 감독 교체라는 결정을 내리긴 쉽지 않다는 의견도 나옵니다. 다음 달 육 일이면 밀양과 제주로 전지훈련을 떠나는 경남에프씨. 재신임이든 새판짜기든 구단 운영에 혈세가 투입되는 만큼 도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결과를 보여줘야 합니다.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.